우리 에스겔 37장 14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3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동남권역 섬기고 있는 26교구 담당 이기문 목사입니다. 저희 권역은 서울 강남, 서초, 송파, 강동, 그리고 경기도 성남과 광주, 용인, 하남과 이천, 여주, 충북에 이르는 광활한 현장을 또 우리 품고 있는데요. 더욱이 이제 저희 권역 안에는 우리 교회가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섬기고 있는 교구는 또 성전을 품은 교구라 이렇게 칭하고 또 함께 또 예배의 축복을 계속해서 누리고 있는데요. 또 이번 동남권역 주간에 또 원네스 또 금요 기도회를 통하여서 동남권역 현장을 향한 또 기도 제목과 또 중요한 또 전도 대상자들이 또 발견되어지고 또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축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심방 캠프와 Remnant 캠프 우리 권역 안에서도 동일하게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요. 이제 많은 현장이 열려지고 특별히 우리가 받았던 말씀처럼 또 237 치유 서밋의 그런 많은 현장들의 지속되어지는 그런 문들 속에서 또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것들을 좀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어떤 교구에서는요, 가정에 이제 사실은 예배 회복을 두고 기도하고 있었던 우리 자녀가 어떤 그 사건과 문제를 통하여서 또 말씀 운동 속에 들어가겠다라고 해서 결단하고 또 말씀 운동이 시작된 이제 교구가 있고요. 특별히 또 어떤 지역에서는 많은 그런 무속 현장들, 또 영적으로 어려움 당하고 있는 그런 많은 현장들의 문이 열리는 그런 현장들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또 제가 섬기고 있는 우리 26교구 현장에서는 또 우리 많은 분들이 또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캠프 기간 또 캠프에 앞서서 또 큰 사건이 터지는 바람에 또 매스컴에 탈 정도의 그런 뉴스가 있었죠. 그래서 광주 지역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수도권에서 가장 작은 도시일 수 있는데 특별히 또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이제 자살한 사건, 자살 혼자 죽은 게 아니라 이제 길 가던 사람까지도 이제 같이 이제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건, 그리고 학교 폭력 지금 굉장히 또 조심해야 될 시간표인데 또 너무나도 충격적인 그런 학교 폭력의 그런 현장이 우리 광주 현장에서 일어난 그런 사건들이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 현장을 두고 우리가 이제 실제 캠프를 또 이제 기도하면서 또 인도를 받으려고 하는데요. 또 저희 교구 같은 경우는 지난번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세워져 있는 이 RUTC 현장에서 이제 많은 다민족들 또 이제 TCK 아이들 또 말씀 또 한글 교육을 또 하고 있는데 어떤 청년이 이제 RUTC 그 현장의 현판에 또 자살 방지 그 이름을 보고 이제 자살하고 싶은데 왔던 거예요. 자살하고 싶은데 자살 안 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던 거예요. 그때 또 때마침 우리 교구는 아니었지만 이제 타교구에 있었던 우리 집사님께서 또 그 청년 또 만나서 또 이제 많은 우리 전도자들과 또 연결이 됐었는데, 또 복음은 받았는데 이제 또 잠깐 또 사라졌다가 병원에 또 입원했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우리 RUTC 담당하고 있는 우리 장로님과 또 만남을 갖게 되어지고 또 말씀 운동이 펼쳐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에 또 등록도 하게 되고 또 지난 주간에는 또 수료를 했습니다. 새가족 수료를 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그런 은혜를 받는 그런 시간도 갖게 되었거든요. 자, 아마 이 준비 캠프 기간 동안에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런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뭐 생명의 역사도 뭐 응답이기도 하겠지만요. 가정과 가문과 현장에서 일어나는 그런 작고 큰 수많은 부분들. 사실은 저도 이제 지난 주간에 강단 말씀을 통해서 이제 마른 뼈와 같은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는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인도를 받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많은 현장에서 마른 뼈를 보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보면 목회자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좀 대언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대언하기 이전에 마른 뼈와 같은 현장, 가까운 현장, 이런 현장들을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당연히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복음 반드시 전해야 되는 그런 현장이구나. 복음의 능력으로만 치유할 수 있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섬기고 있는 그 교구에서 또 그런 많은 현장에서 또 어떤 것을 보게 되었냐. 결국에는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결국에는 하나님이 또 교회를 통해서 또 예비된 장소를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결국에는 하나님이 사건을 통하여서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또 이번 캠프 기간을 통하여서 또 중요한 절대망대를 세우는 축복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또 절대망대를 이끌어가는 파수꾼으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혹여나 개인과 가정과 가문 현장에서 일어나는 그런 수많은 문제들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캠프의 축복을 누리는 중요한 시간표가 되실 줄 믿습니다. 자, 본론의 말씀을 들어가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에스겔처럼 부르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건 사람의 말이 아니라는 것이겠죠. 부제를 잡아본다면 나에게 주신 것으로 캠프해라. 제가 이렇게 부제를 잡아봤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는 이 고백이요, 에스겔이 쓴 에스겔서 안에서만 약 70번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하는 그 고백은요, 약 60번 정도 나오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사람의 말이 아니고 사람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에스겔 자체의 뜻이 뭐냐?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처럼 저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라는 것은 또 에스겔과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상황, 마른 뼈를 보는 상황, 아니면 이스라엘의 그 멸망과 그 포로 생활, 그 속에서 또 이스라엘의 회복과 또 하나님의 그 언약 성취를 선포해야 될 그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을 그렇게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로 우리가 캠프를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말씀으로 캠프하라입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캠프하라는 것입니다. 에스겔 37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면요, 마른 뼈의 현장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셨습니다. 마른 뼈가 어떤 현장입니까? 생명 없고 완전히 버려진, 신경도 쓸 수 없는 그런 현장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현장이 이런 현장일 것입니다. 이번 준비 캠프 기간 동안에 또 9월 한 달 동안 진행되어지는 준비 캠프, 또 이전 캠프, 또 실제 캠프, 또 실제 캠프 이후에 진행되는 이후 캠프, 계속되어지는 이 캠프 기간을 통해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마른 뼈와 같은 현장을 보게 되어지는 귀중하고도 축복된 현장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른 뼈와 같은 현장을 보셔야 돼요. 마른 뼈와 같은 우리 가족을 봐야 되고 마른 뼈와 같은 우리 현장을 봐야 된다. 자, 그러니까 그 현장에 뭐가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셨죠? 에스겔 37장 7절에서 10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 말씀을 대언케 하십니다. 그 말씀이 대언됨으로 말미암아 생기가 불어넣어져서 생명을 얻게 되고 군대가 되어지는 축복을 얻게 됐다는 것이죠. 캠프가 무엇입니까? 캠프는 군대 용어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미군 부대, 이제 어떤 부대다 그러면은 캠프 험프리스, 캠프 뭐뭐뭐. 근데 미군 부대는 아시겠지만 지금도 전쟁을 계속하는 군대잖아요. 이 캠프는 그냥 주둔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금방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 지역을 장악하는 것뿐만 아니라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에 미군 부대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주변에 그런 우리나라를 위협하는 그런 많은 나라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는 것처럼요. 이 캠프는 어떤 캠프냐? 하나님의 절대망대를 우리 현장 속에 세우는 캠프예요. 흑암저주 재앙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 영적인 문제의 세력들이 이기지 못하는 그 현장이라니까요. 말 그대로 에스겔이 이 현장을 본 것입니다. 자, 우리가 다 읽어보진 않았겠지만요, 우리가 이 시간이 되시면 에스겔서를 반드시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에스겔 1장에 하나님은 에스겔을 부르시는데 에스겔에게 주신 축복이 뭐냐라고 하면 보좌의 축복을 보게 하십니다. 에스겔이 어떤 축복을 누리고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하나님과 기도하는 그 비밀을 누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스겔 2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말씀을 전달받고 그 두루마리를 집어서 먹으라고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라. 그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에스겔 3장 이후부터는 말 그대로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그 이스라엘 주변에 일어나는 그런 많은 열방들이 고통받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선포케 하시고 보게 하십니다. 자, 그런데 에스겔 33장 34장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그러한 현장 보게 하시고 그러한 현장을 심판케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한 모든 현장들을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워서 반드시 세우고 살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에스겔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그 현장, 우리에게 주신 두루마리 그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복음의 능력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를 살리고 나의 가정과 나의 현장을 살리는 중요한 축복된 그런 증거 있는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기도로 캠프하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우리가 많은 말씀을 통해서 에스겔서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면 에스겔의 기도가 나옵니다. 에스겔 9장 8절에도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현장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며 예루살렘을 향한 분노와 그 심판을 향한 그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에스겔 36장 37절의 말씀, 우리가 읽었던 37장 말씀 한 장만 넘기면 에스겔 36장 37절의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이스라엘 족속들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파수꾼 세워가지고 회복시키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시냐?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구하여 할지니라. 내게 구하여 할지라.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주셨는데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 오늘 금요기도에 나온 우리 귀중한 전도자들에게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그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그 기도의 능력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 사실을 믿으시죠? 예. 나는 혼자 믿습니다. 아니면 나는 힘들게 지금 믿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 가지 문제 어려움 속에 있지만 지금 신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지칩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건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 오늘 드려지는 예배 또 기도회를 통해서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에스겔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대언했던 것처럼 마른 뼈가 살아날 정도의 그 축복, 우리 기도를 통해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겔 37장 12절 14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른 뼈의 현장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 마른 뼈 현장을 무슨 현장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스라엘이다. 이스라엘이다. 에스겔 37장 1절에 10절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그냥 막연한 현장일 수 있어요. 불신자 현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11절 14절의 말씀, 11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족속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복음 받았던 사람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이번에 캠프 말씀을 주시면서도 말씀하셨지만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낙심하고 여러 가지 한계 때문에 지금도 또 여러 가지 불신앙 속에 있는, 하지만 복음을 사랑하고 있는 그런 많은 영혼들이 지금 우리 현장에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 교회가 사라지고 있다? 교회가 사라지고 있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교회 가는 사람, 성도가 사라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우리 렘넌트, 우리 주일학교가 사라지고 있다? 그 주일학교 사라지는 것은 물론 아이들을 안 낳고 있는 것도 주일학교 사라지는 부분이지만 교회에 우리 아이들이 안 가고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번 캠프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과 연결되어진 우리 현장 속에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사명자와 같이 낙심된 자, 지금도 원망하고 있는 자, 지금도 이 복음을 필요로 하고 있는 영적인 마른 뼈 되어 있는 그런 기존 신자들까지도 또 살리는 귀중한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거든요. 마가복음 9장의 말씀을 보면 어린아이가 귀신 들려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이 귀신 들린 우리 아이를 고쳐달라. 근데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직접 찾아가서 이 예수님의 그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귀신 떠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물어보지 않습니까? 아니, 제자들은 못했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흑암저주 재앙권세가 완전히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기도하시면 돼요. 아니면 안 믿어지신다, 안 믿어진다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안 믿어진다, 하나님 안 믿어진다고 기도하시라니까요. 그렇죠? 내 문제 해결해달라. 어떻게 보면 옆에서 쭈삣쭈삣 대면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많이 성숙한 교회이기 때문에 뭐 달라 달라 기도하면은 조금 수준 낮아 보일 수, 눈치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달라 달라 기도하세요. 예. 그 말은 뭐냐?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꿔주세요. 그렇죠? 저도 자녀를 키우고 있지만 아이가 뭐 저한테 부모한테 와서 달라고 하는데 그냥 달라고 하는 거지. 뭐 필요하다고 하는 거지. 뭐 어떤 뭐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고 뭐 부모님 눈치를 계속 살펴서 어떻게 얻어내야 되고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귀한 축복이 회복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에스겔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중요한 그런 축복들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에스겔 22장 30절에서 31절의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런 말씀을 다 주시고 나서는 누구를 찾고 있냐라고 하면요, 기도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기도할 사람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동남권역 우리 많은 전도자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뭐 다른 권역 우리 많은 성도님들 계시지만 우리는 성전을 품고 있는 교구이고 권역이기 때문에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그렇죠? 오늘 호흡 특강을 통해서도 우리가 말씀을 받았죠. 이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흘러 들어가는 곳마다 다 살아난다. 모든 것이 살아난다. 모든 사람이 회복되어진다 라고 제가 언약을 붙잡은 거죠. 네. 자, 그래서 우리 동남권역의 우리 모든 전도자들은 우리 성전을 회복하는, 성전의 모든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예배 회복하고 모든 기도를 회복해라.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전도로 캠프하라입니다. 전도로 캠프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 말씀도 그렇고 기도도 그렇고 전도도 그렇고 잘 아는데 말씀으로 캠프하라, 기도로 캠프하라, 전도로 캠프하라. 이게 무엇이냐? 모든 것을 말씀으로, 모든 것을 기도로, 모든 것을 전도의 관점으로 인도받으시라는 것입니다.
에스겔 37장 15절에서 28절의 말씀을 또 자세히 보면요, 마른 뼈와 같은 저 현장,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의 현장을 보시고 말씀을 대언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자, 그런데 그 말씀을 대언하시고 생명이 살아나고 군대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하시면서 무엇을 약속하셨냐라고 하면 유다와 이스라엘의 통일을 약속하셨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게 무슨 말이죠? 이스라엘이 분열이 됐습니다. 솔로몬의 그 범죄로 인하여 가지고 많은 우상들이 이스라엘 전역에 깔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나라가 갈라져 버려요. 북이스라엘, 남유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다 어떻게 보면 멸망당했는데 하나님은 이 유다와 이스라엘의 통일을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나라, 하나님 천국의 그 하나님 나라 왕국이 연합되어지고 회복되어질 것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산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상이 무너지고 더럽혀진 모든 제약들이 회복되어지고 범죄한 모든 것들이 용서되어지는 그런 축복들 우리에게 줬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복음 전하지 않으면 이 복음을 누가 들으며, 우리가 복음 전하지 않으면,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으면 어떻게 재앙과 저주, 지옥 권세 아래서 빠져나올 수 있겠습니까? 에스겔 37장 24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방법이 뭐냐? 한 목자를 세우겠는데 다윗 같은 왕을 세워서 그들의 왕이 되게 할 것이다. 이것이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한 목자가 누굽니까? 다윗을 왕으로 세우겠다? 이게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신다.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다. 그 현장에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성소가 세워질 것이고, 에스겔 37장 28절에는요, 열국이 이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이게 뭡니까? 세계복음화를 말씀하셨어요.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나는 이스라엘은 멸망했고 포로로 끌려왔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에 대언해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능력 없는 지금의 상황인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계복음화를 말씀하셨다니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언약 붙잡으면 말씀으로 캠프하고 기도로 캠프하고 전도로 캠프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에스겔 37장 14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시겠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할 것이다. 너희를 고국 땅에 둘 것이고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함 그 능력으로 깊이 들어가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야 우리 준비 캠프 말씀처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리 주신 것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야 나를 살리는 준비 캠프가 되고요. 나를 살리려면 나와 나의 현장 속에 장악되어 있는 그 사단의 망대가 보여지고 무너지고 하나님의 절대 망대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부제로 주셨던 말씀, 내게 주신 것으로 캠프하라. 나에게 있는 돈으로, 나에게 있는 경력으로, 나에게 있는 능력으로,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현장의 그 전도로 캠프하는 그 축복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증거를 가지고 승리하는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우리 모든 전도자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축복의 언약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캠프하고 기도로 캠프하고 현장의 전도로 캠프하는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